메리 크리스마스. 저만 그런지 모르지만 점점 갈수록 성탄절 분위기가 설레고 기대되고 기다려지는 그런 성탄절이 아니라 또 하나의 예배로 이렇게 드려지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성탄절이 기대가 되고 성탄절 예배가 기대가 됩니까? 아멘? 여러분들이 저보다 <laughs> 믿음이 더 훨씬 더 좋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구주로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은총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탄의 은총이란 도대체 뭘까? 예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러 세상에 오신 날이기 때문에 성탄의 은총이라는 것은 바로 구원의 은총이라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 우리가 구원의 은총, 이거 과연 무엇일까? 첫째는 먼저 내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그 구원의 은총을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 자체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의 통로로 사용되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해서 오늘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셨구나. 너무너무 감사하구나. 너무너무 즐겁구나. 너무나도 좋구나. 이 감사와 즐거움이 있어야 되지만 동시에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내가 이제는 구원의 통로가 돼서 아직도 주님 알지 못하는 자들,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롭게 결단하는 성탄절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말 이 구원의 은총, 우리가 정말 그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세상에서 가장 큰 성탄의 은총을 받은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그 사람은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바로 요셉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셉은 다윗의 가문에서 태어났고 목수라는 직업을 가진 가난하고 평범한 유대인 청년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의 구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아버지가 되는 영광을 얻게 됩니다. 모든 사람 중에 만왕의 왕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아버지와 어머니가 된다면 여러분, 이 은총보다 더 큰 은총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친족인 엘리사벳도 그 마리아가 태중에 임신한 걸 보면서 오면서 말하기를 여자 중에 내가 복이 있다 하며 성령 충만해서 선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가 되는 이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도대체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요셉과 마리아, 특별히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요셉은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은총을 입게 되었을까요? 오늘 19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하면서 오늘 말씀에서는 요셉을 의로운 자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의인이, 의로운 사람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바로 성탄의 은총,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의로운 자입니까? 의로운 자라는 것은 바로 죄가 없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죄를 덮어줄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요셉은 나이가 차서 마리아라는 처녀와 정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앞둔 요셉에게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자기 신부 마리아가 동거도 하기 전에 임신을 하였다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너무나도 요셉에게 큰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결혼을 앞둔 여자가 다른 남자를 만나다니 도대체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비교적 요즘처럼 성문제가 자유스러운 현대사에서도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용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 결혼은 어떻게 해요? 깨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물며 폐쇄적인 율법사회 속에 사는 유대인들에게는 더 말할 수도 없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당시 법으로는 마리아는 돌로 맞아 죽어야 하는 큰 범민이었습니다. 죄인이었습니다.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지만 요셉은 오늘 의로운 사람이라 마리아에 대해서 욕하거나 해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본문에 보니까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범죄에 대해서 드러내거나 비난하거나 정죄하거나 소문내지 아니하고 그냥 가만히 자기만 알고 덮고 그냥 끝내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그런 요셉을 가리켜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가만히 덮어주는 일, 그것은 바로 의로운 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즉 의로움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범죄를 덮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노아는 슬하의 아들의 셋이 있었습니다. 셈과 함과 야벳이었습니다. 하루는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만취하여서 그만 하체를 드러내고 집안에서 잠을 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먼저는 아들 함이 보게 되었습니다.
함이 볼 때, 야, 어떻게 아버지가 저렇게 만취를 해가지고 옷을 벗고 저렇게 창피한 줄을 모르고 드러냈을까? 아, 너무 정말 꼴불견이다. 아, 그리고선 보고 나와가지고 자기 동생들한테 가서 얘기를 합니다. 야야야, 지금 아버지가 만취해가지고 하체를 드러내고 말이지, 저렇게 술 먹고 드러나서 잠이 들었다. 빨리 가보자 하면서 그냥 웃으면서 비웃으면서 말이죠. 이렇게 함이 셈과 야벳에게 말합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셈과 야벳은 같이 그렇게 비웃지 아니하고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않고 들어가서 아비의 하체를 어떻게 해요? 옷으로 덮어줍니다. 그 후에 그 사실을 안 노아는 함에게는 너의 후손이 셈과 야벳의 후손이 되고 셈과 야벳에게는 축복을 합니다. 즉 셈과 야벳은 아비의 허물을 보지 않았고 아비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은 셈과 야벳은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지만 함은 저주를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른 사람의 허물, 다른 사람의 죄악을 덮어주는 사람을 구원의 은총으로 함께 하시고 축복으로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야곱의 12아들 중에 11번째 아들은 요셉입니다. 형제들은 요셉을 미워하여서 그 혼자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니까 질투심이 나서 그 형들은 미디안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형들에게 버려지고 팔려진 요셉은 애굽으로 와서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생고생을 어린 나이에 경험하게 됩니다. 먼 훗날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형들을 다시 만납니다. 말이 형들이지만 사실 요셉에게는 원수 같은 자들이었습니다. 자기가 그 형들 때문에 죽을 뻔했습니다. 자기가 그 형들 때문에 정말로 고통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형들에게 죄를 물어서 원수를 갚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 높은 자리, 총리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권한이 있었습니다. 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은 형들에게 죄를 묻지 아니하고 그 죄들의 형들을 그의 제 모든 죄를 용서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모든 허물들을 다 덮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을 통해서 그의 가족과 그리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의 통로로 삼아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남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리고 남의 잘못을 용납하는 사람, 그 사람을 의인이라고 말하면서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은총을 부어주시고 구원의 은총의 통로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탄에 오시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보혈로 인류의 모든 죄를 덮기 위해서 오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정말 성탄의 기쁨, 성탄의 즐거움이 충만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나의 마음속에 오늘도 다른 이웃들의 죄와 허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실 때에 여러분들도 성탄의 은총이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 서로서로 또 우리의 이웃들의 모든 잘못을 덮어주고 이 사회의 불의와 연약한 모든 것도 우리가 다 덮어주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성탄의 은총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요셉은 마리아의 일을 드러내지 않고 혼자서 생각했습니다. 야, 도대체 이런 일이 있다니. 그러면서 마리아라는 여자를 생각하면서 정말 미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이리 뒤척 저리 뒤척 잠을 자지 못하다가 어욱주로 잠이 들었는데 꿈을 꾸게 됐습니다. 꿈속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말씀하기를 마리아가 잉태된 아이는 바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아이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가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주의 사자의 말씀을 꿈속에서 들었을 때 처녀가 잉태했다는 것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것은 도대체 무슨 말인가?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것을 성경에 기록됐기 때문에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처음으로 이 말을 듣는 요셉은 어땠을까요? 기가 막힌 일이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정말로 성령으로 잉태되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가 태어나면은 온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그 꿈속에서 놀랐겠습니까? 깜짝 놀랐어요. 요셉은 자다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야, 도저히 이건 이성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사건이다. 성령으로 아이가 태어나 잉태됐네. 인류 역사상 이런 일이 있었던가? 우리 조상들 가운데 이런 일이 있었던가? 누가 그런 가운데 태어났던가? 듣지도 보지도 못한 일을 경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셉은 그런 놀라운 소식을 듣고 나서 오늘 성령의 주의 사자의 말을 듣고 나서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이 이성적으로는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었지만은 오늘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한 것을 자기 이성보다 더 위에 둠으로써 예수님의 육신의 부친이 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오늘 24절 말씀에 보니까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멘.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는 것입니다. 아내가 여러분 동거하기도 전에 아이를 가졌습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덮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주의 사자가 성령으로 잉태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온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자기 앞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오늘 요셉은 어떻게 했어요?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오늘 그 주의 사자의 모든 말씀을 어떻게 해요? 믿고 순종하여 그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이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의인이란 죄 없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이성이나 경험보다도 더 위에 두는 사람이 바로 의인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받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 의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뭐 생각해보고 다 생각해보고 따질 거 다 따져보고, 아, 그래서 내가 납득이 된다, 내가 이해가 된다, 그러므로 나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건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도대체 내 생각과 이성으로 내 경험으로는 도저히 이것은 이해할 수 없는 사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의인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경수가 끊어진 자기 아내 사라에게 자식이 있으리라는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을 그대로 믿어 백세의 기적처럼 이삭을 얻게 되었습니다. 의학적으로나 상황적으로나 분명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말씀을 신뢰한 것입니다. 의학적인 지식, 자신의 경험, 자신의 지식, 모든 이성보다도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더 위에 둔 거예요. 야, 그래, 나는 이 사라가 경수가 끊어져서 아이를 갖지 못하는 상황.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아이를 주신다고 하면 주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을 더 굳게 믿은 거예요. 그 믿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된 거예요. 창세기 15장 6절에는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그의 의로 여기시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은 의로 여기신다 그랬어요. 의인이. 바로 그 의인이 오늘도 구원의 은총을 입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의인이에요? 내 상황, 내 환경. 하나님의 말씀을 더 위에 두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 되고 그 사람이 구원의 은총을 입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사시대에 자녀를 성태치 못한 한나는 엘리 제사장에게 가서 기도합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아, 엘리 제사장이 가만히 들으니까 아, 이 여자가 무슨 술 취한 것처럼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래서 야, 너 이제 그만 이제 기도하고 그만 저 주태 부리고 내려가라 그랬더니, 아, 제사장이요, 내가 이게 술 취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아이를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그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가라, 가라, 여호와께서 너로 성태케 하리라. 할렐루야. 이 말씀을 믿고 그 자리에 얼굴에 막 수색과 모든 근심이 다 사라진 채 그냥 믿고 자기 집으로 내려갔습니다. 자기는 정말 오랫동안 아이를 갖고 싶었지만 임신하지 못하는 자기 몸, 자기 상황, 자기 처지, 너무나도 한데 오늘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께서 너로 성태케 하리라 하는 이 약속의 말씀을 자기의 모든 몸보다 형편보다 처지보다 더 우에 둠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그만 믿고 순종해서 집으로 내려갈 때 그는 하나님의 은총을 입고 사무엘이라는 놀라운 민족의 지도자 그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구원의 은총, 아들을 얻게 되는 은총도 얻었지만 사무엘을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되잖아요. 그죠? 누가? 사무엘이. 어떤 자에게 이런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로 한나처럼 자기 몸보다, 자기의 처지보다, 자기 형편보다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고 순종했을 때 이런 놀라운 구원의 통로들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라. 여러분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여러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고 순종해서 원수를 사랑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 뭐 산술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순종하여 줄 때, 순종하여 우리가 남에게 줄 때 나에게 큰 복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믿고 행하는 자들에게 이 약속이 그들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고 순종하지 않을 때는 여러분 안 돼요. 요셉이 믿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아이고 어떻게 내가 다른 남자랑 결혼한 그 다른 남자의 아이를 가진 여자를 데리고 옵니까? 어떻게 무슨 성령이 뭐 잉태한다는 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나는 안 갑니다. 만약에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 구원의 은총을 받을 수도 없어요. 구원의 은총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도 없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셉 동정녀의 탄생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 믿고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은총을 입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주어질지라도 우리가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의인입니다. 2018년 새해에는 새 직분과 새 사명을 여러분 맡을 것입니다. 내 형편을 볼 때, 나의 처한 상황을 볼 때 이 일을 도저히 할 수 없지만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고 나에게 명령하시니 이 직분과 이 사명을 내 처지나 형편보다 더 우에 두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그 일을 통해서 구원의 은총이 넘치게 되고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상식보다 이성보다 말씀을 우에 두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 믿음을 주님이 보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오늘 주님은 일하시고 구원의 통로로 삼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한 요셉은 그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왔지만 오늘 본문 가운데 보니까 25절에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오늘 그 아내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내를 데리고 왔지만 아내가 아이를 낳기까지 어떻게 해요, 여러분? 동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은 청년이었습니다. 피가 끓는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그 아내와 함께 동침하고 싶은 그런 육체의 욕구가 없겠습니까? 그런데 아이가 낳기 전에 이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고 주의 사자가 말하기를 성령이 잉태한 자고 바로 온 세상 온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가 된다는 이 아이이기 때문에 혹시나 내가 욕심을 부려서 이 아이가 잘못되면 어떻게 될까? 오늘 그러기 때문에 자신을 절제하고 오늘 그 동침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의인은 죄 없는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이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의인이 되는 것입니다. 절제란 무엇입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에요. 해야 할 일을. 절제라는 것은 무조건 그냥 길이길이 참는 게 절제가 아닌 거예요. 절제는 뭐예요, 여러분? 바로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육신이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해야 될 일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고 순종하는 것이. 할렐루야. 바로 이 절제를 오늘 구원의 은총을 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이 구원의 은총을 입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먼저 우리가 다른 사람이나 이 사회의 죄악과 불의가 나타날 때에 우리가 조용히 덮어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자신의 다른 사람의 죄악과 다른 사람의 불의를 조용히 덮어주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의인이고 바로 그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은총이 시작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내 상황이나 능력보다도 그리고 경험보다도 말씀을 더욱 위에 두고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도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여러분들의 삶이 구원의 은총의 통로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지 말고 오늘도 해야 할 일, 내가 해야 할 일, 바로 그 아내를 데리고 오고 마리아를 데리고 오고 그리고 나서 그 아이가 나서 그 아이가 정말 세상의 메시아로 온전히 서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이 요셉처럼 우리가 절제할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바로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고 구원의 은총의 통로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요셉처럼 의인이 되셔서 성탄의 은총이 충만하고 성탄의 은총의 통로로 사용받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다시 한번 성탄의 의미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을 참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요셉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사람이 성탄의 은총을 받고 성탄의 정말 은총의 통로로 쓰임받는지를 알게 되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지식과 경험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더 위에 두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고 싶은 대로 살지 아니하고 해야 할 것을 행하는 절제 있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충만하고 또한 성탄의 은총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백향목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